영상에서 몇 번 언급했듯이 손흥민이 합류했지만 현재 대한민국의 경기력은 상당히 아쉽습니다. 이런 상황에서 4전 전승의 무실점, 현재 아시안컵 득점 1위가 속한 카타르를 만난 건 최대의 위기가 될 것 같습니다. 만약 손흥민이 바레인전처럼 기복 있는 모습을 보이고 황의조가 후반 막판 1대1 찬스를 놓친 것처럼 골 결정력에서 아쉬운 모습을 보이고 수비 패스미스가 잦아진다면 카타르 경기는 질 가능성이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. 부디 제발 황의조의 one shot one kill, 아시안게임 때의 골 결정력이 8강전부터 빛을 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고, 부디 제발 우리 흥의 컨디션이 회복되어서 8강전부터 어떤 나라든 다 휩쓸어버리는 모습 봤으면 좋겠고, 부디 제발 김민재를 중심으로 한 수비진이 안정적인 모습으로 최대한 실점을 안 내주면서 경기가 진행됐으면 좋겠고, 부디 제발 경기 내용이 좀 밀린다 할지라도 우리나라가 아시안컵 59년 만에 우승하는 장면을 단계적으로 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대한민국의 선전을 기원하며 구독, 좋아요, 댓글, 대환영.